관욕지에 뭘 적으셨습니까? 다 놓아버릴 것, 때라고 여겨지는 것들, 어둠에 속하는 것들, 아픈 것들, 재앙들, 이런 것들 적으셨죠? 소원을 적으셨던 분 계십니까? 어떤 분은 소원을 적는 줄 알고 소원을 적어서 태워버렸는데 큰일 났습니다 그러시는데, 소원을 적어서 소해도 소원은 사라지지 않고 소원에 묻어있는 어두운 그림자들, 때에 해당되는 것만 다 사라지게 되니까 그것도 또 좋은 일입니다. 대비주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관세음보살님께서 천광왕 정주여래로부터 받으신 다라니입니다. 그래서 천개 태양의 밝음 에너지가 그대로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 대비주에 머금어져 있다, 녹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대비주를 지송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천개 태양으로 비유할 수 있는 빛을 쪼이는 거예요. 어, 천개 태양 광명을 비추는 것이 바로 대비주를 지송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비주를 지송을 함으로써 어, 어두웠던 내 마음이 환해지고 또 어, 냉, 냉해져 있던 우리 몸이 훈훈하게 되고 또 캄캄한 세상, 우리 앞길이 환하게 밝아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천개 태양을 비추어 보니까 자기 살아온 삶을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살펴보니까 참 어리게도 살아왔죠. 유치하게 살아왔습니다. 어리석게 살아왔다, 이렇게 되돌아봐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밝게 드러난 것 중에서 내가 고쳐야 할 것, 내가 버려야 할 것, 내가 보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 관욕지에 적어서 오늘 관욕을 마치고 나서 소화하는 시간을 가진 거예요. 대비주 칠 일 기도는 특히 최상의 기도입니다.
왕으로서 하는 기도다. 최상의 삶을 사는 분이 최상의 삶으로 나아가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칠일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들은 최상의 여러분의 삶을 앞으로 사셔야 됩니다. 최상이라는 용어가 참 좋죠. 최상의 건강, 최상의 풍요, 최상의 행복으로 우리가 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평생 살아가면서 십 대, 이십 대 때는 주로 공부를 하고 십이 년 주기가 세 번 돌아간 서른여섯 살 때쯤부터는 거의 독립을 하게 됩니다. 서른여섯 살 때. 그때 서른여섯 살 그 무렵입니다. 전후. 전후에 여러분의 살림은 어느 정도였습니까? 여러분의 자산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그때까지는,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부모님, 형제 자매들과 더불어서 힘을 모아서 살아가고 드디어 독립을 해서 나아가는, 출발하는 그런 시기라고 인생의 마디로 본다면, 그때 여러분들이 재산도 여러 가지 어떤 양적으로 질적으로 어느 정도였는가를 한번 기준으로 세어보신다면, 어떤 분들은 그것을 유지하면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또 어, 어, 뭐 다른 연유가 있어서 그보다도 오히려 하얀 곡선을 그리는 것처럼 살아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한, 한 주기가 더 나가면 마흔여덟이 되잖아요. 마흔여덟이 되는데 이때, 이때 여러분들의 조상님들이, 수많은 조상님들이 여러분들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데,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싶어도 마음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힘들고 그분들이 후손들을 위해서 힘을 보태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조상님들의 힘을 받을 수가 없고, 또 아무리 조상님들이 진심으로 도와주시고자 해도 또 우리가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상님들과 이 초점이 잘 안 맞춰져 있는 경우라면 그 조상님들의 은덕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조상님들의 은덕을 잘 받고 또 열심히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자기 일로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한 십이 년 한 마디가 되면 마흔여덟입니다. 마흔여덟. 마흔여덟 때쯤 되면 어느 정도로 여러분들이 발전했는가를 한번 정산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 아실 수 있겠죠? 어떤 분들은 한 삼 배, 삼 배. 어떤 분들은 한 다섯 배. 어떤 분은 열 배입니다. 조상님들의 큰 어, 음덕을 받는 분들은 주로 한 열 배 정도 생장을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하게 된단 말입니다. 꼭 경제적인 것뿐만이 아니더라도. 어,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처럼 어, 부처님 법을 만나고 어, 불법승 삼보의 귀의를 하고 또 대비주 수행을 만난 분들이 계시잖아요. 대비주 수행을 만나서 정말 지성심, 자비심으로 신심으로 나아가시는 분들은 조상님들의 음덕 플러스 불보살님, 화엄성중님들, 성현들의 가피를 받게 되잖아요. 그러한 삶을 십이 년 한 마디를 살아가게 되면 이제 회갑이 됩니다. 그죠? 육십이 됩니다. 육십이 되면 한번 또 정산을 해봐야 돼요. 십이 년을 일 년이라고 치고 일 년 농사를 짓고 나서 정산을 해보잖아요. 소출이 어느 정도인가를 한번 주판을 두들겨 봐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또 마흔여덟 이때쯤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분들은 한 삼 배 향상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대로입니다. 어떤 분들은 자칫 하향 곡선을 그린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다섯 배, 어떤 분들은 열 배 향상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상도만법보살님은 아마 열 배에 속하는 분들일 거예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최상의 기도를 하고 최상의 수행을 하시는 여러분들은 최상의 공덕을 짓고 복을 지어나가는 여러분들은 최상의 삶을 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한 번 십이 년 마디가 지나가면 이제 칠십이 세가 됩니다. 칠십이 세. 칠십이 세 때는 거기에서 곱하기 열로 지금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이제는 계산이 배, 배가, 배가 열 배 단위로 뛰는 거예요. 열 배 단위로. 아마 수긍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 한번 자기 인생의 마디를 십이 년 주기로 서른여섯 살 시작, 마흔여덟 중간 점검, 또 육십 또 점검, 그리고 이제 칠십이 세, 칠십이 세가 이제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이잖아요. 그 이후에는 이제 우리 후손들, 자손들 몫입니다. 자손들이 공부를 잘하고 부모님들이 지금까지처럼 공덕을 쌓아서 밑받침이 돼주면 자손들은 또 거기에서 곱하기 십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꼭 돈으로만 계산할 할 것은 아, 아니지만 돈으로도 계산해 보시고, 또 우리가 아, 복을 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을 짓는 것도 최상의 복을 지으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칠 일 기도를 마치고 앞으로 최상의 복을 무슨 일로 누구에게 지을 것인가? 앞으로 내 할 일이 무엇인가? 살아생전에 내 인생을 다 바쳐서 스스로 이롭고 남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일, 그것이 무엇인가? 지금 그렇게 해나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이제 회향을 앞두고 점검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이 이타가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리가 이타고 이타가 자리인데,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타행을 하는 방법도 서투르고 또 자기 스스로 자립하고 수신하고 제가 하는 데 치중하기 때문에 이타행을 하는 것도 뒤로 미, 미루어야 하는 그런 시절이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작보하는 그 길을 대비주라는 빛을 비추어서 훤하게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타행을 하는데 이타행도 또 삼 배, 오 배, 열 배의 법칙이 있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자기 혼자 크는데 자기, 자기의 공부를 하고 복을 짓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자기의 삶이 자기가 그냥 사는데도 그 열 배, 열 명, 열 명 정도를 크게 이롭게 하는 삶을 삽니다. 그 다음에는 백 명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천 명. 이렇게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미래로 나갈 때 성질 급하다고 해서 한꺼번에 여러 발 내디딜 수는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한 발 나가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대비주 칠 일 기도 회향하는 것도 큰 발자국을 또 한 발 성큼 내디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정산해 보세요. 재밌을 거예요. 자, 그리고 어, 곱하기 하면 열 하면 흐뭇하실 거예요. 그 길로 나가시는 겁니다. 자, 오늘도 유튜브 어, 실시간 채팅에 함께 하신 분들 뵙겠습니다. 조재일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감사합니다. 성하 칠 일 기도를 실시간 법회로 동참하게 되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며칠간 힘들었는데 스님 법문 들으며 많은 위로도 받고 힘도 얻었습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구조수 스님 고맙습니다. 칠 일 기도 실시간 법회 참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혜원 실시간 법회 참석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일 회향 조상영가 천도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까지 그 신심을 계속해서 더 깊은 상태로 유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 또 있네요. 덕양선원 법상스님, 잠시 연결 상태가 고르지 않아 방송 다시 시작합니다. 전미화 스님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저를 제대로 봅니다. 일이 많은 것에 대한 부담감을 버리고 모질고 독하게를 실천하겠습니다. 사랑마초 대비주를 통해서 천 개의 태양을 비춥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전미화 최상의 건강, 최상의 풍요, 최상의 행복을 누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